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은 대선정책주 노인복지 관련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전에 영상에서 저출산 관련주, 교육주, 일자리, 세종시 관련 종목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노인복지 관련 종목들을 알아볼 텐데요. 일자리라든가 교육주들은 좀 시세가 많이 났지만 현재 노인복지 관련 종목들은 아직은 시세가 나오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리한 종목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 종목 안에서만 보더라도 충분히 내가 종목을 선택을 해서 충분히 매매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항상 대선이 오면 많이 움직였던 단골 섹터이기도 하고요. 예전에 대장은 명문제약, 고려제약 이런 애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먼저 유유제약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큰 상승이 보였습니다. 삼월에 그리고 삼월 말 사월에 큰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하락을 했고 현재 자리를 보시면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에 대해서도 간단히 볼 텐데요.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사십팔억이고요. 내용들은 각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팔백삼십일억, 구백구억, 구백팔십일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사십삼억, 오십육억, 이십사억, 부채 비율은 삼십이 퍼센트, 유보율은 천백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보고요. 지금의 자리에 충분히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현대약품도 현재 박스권을 보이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고 지금은 거래량이 없이 주가는 저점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사십일 선에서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가고 있는데요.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기업에 대해서도 간단히 보시면 시가총액은 이천삼백십억이고요. 매출액은 천삼백팔억, 천삼백사십육억, 천삼백삼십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이때 적자가 났고 십구 년에 십이억, 이십이억. 부채 비율은 칠십사 퍼센트, 유보율은 오백오십칠 퍼센트입니다. 네, 현재 이백사십일 선을 지키면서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퓨쳐켐인데요. 역시 저점을 만들면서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했다. 지금은 다시 이백사십일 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기업에 대해서도 매출액 부분만 보겠습니다. 오십육억, 팔십이억, 백십억이고요. 좋지 않습니다. 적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부채 비율은 팔십구 퍼센트, 유보율은 오백육십팔 퍼센트입니다.
메디프론입니다. 메디프론은 보시면 저점입니다. 저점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때 사백일선을 좀 돌파했다가 저항을 맞고 떨어졌고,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시세를 줬지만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 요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이 여기다 라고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계속 흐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재무적으로도 보면 매출액은 백구십구억, 백칠십사억, 삼백십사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적자입니다. 계속 부채비율 육십일 퍼센트, 유보율은 높지가 않습니다. 셀리버리도 있는데요. 셀리버리도 예전에 좀 봤던 종목인데 이때 시세가 좀 많이 났습니다. 일월에 시세가 많이 났었고요. 이제 저점을 지키나 했는데 저점을 낮추면서 지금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과연 셀리버리가 될지 어리버리가 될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재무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부채비율 오십칠 퍼센트, 유보율 팔백십이 퍼센트입니다. 젬백스도 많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었고요. 이때였죠. 이때 시세가 좀 많이 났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월에 대부분 노인복지 관련 종목들이 시세를 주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저점을 찍고 지금 이십일선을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업 보시면 매출액은 육백오십칠억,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이제 흑자가 났습니다. 계속 적자가 심했죠. 부채비율 십칠 퍼센트, 유보율 오백구십이 퍼센트. 피플바이오입니다. 피플바이오는 상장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저점을 만들어 가면서 지금 높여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거래량 상장되고 많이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이 모습을 보면 거래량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이고요. 역시 재무적으로는 좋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겠고요. 부채비율 이십 퍼센트, 유보율 백, 이백십이 퍼센트입니다. 아이큐어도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붙이는 패치형 치매 치료제다라고 시장에서 많이 핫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시세가 많이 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였죠. 이때. 이때도 십이월 그리고 이월 이때 시세가 많이 나고 지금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지금 쓰리바닥을 찍었습니다. 물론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계속 요 종목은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매출액 보시면 육백구억, 구백일억, 당기순이익은 좋지가 않습니다. 부채비율 칠십 퍼센트, 그렇지만 유보율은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그래도 저점을 지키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검은색이 이제 이백사십일 선인데요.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가의 방향이 어떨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역시 지속적으로 봐야 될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명문제약입니다. 명문제약을 좀 더 월봉으로 보시면 그렇죠? 대선이 있을 때마다 좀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최근에도 좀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천사백구십삼억, 천이백칠십구억이고요. 당기순이익 좋지 않습니다. 부채비율 백육십칠 퍼센트, 유보율 사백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시장에서 명문제약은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고요. 현재 저점을 만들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나오고 지금은 거래량 없이 주가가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예전에 대장이었기 때문에 실적은 좋지 않더라도 계속 지속적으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고려제약도 대장, 부대장 정도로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에 역시 이월이죠. 이월에 시세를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도 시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매출액 보시면 오백이십억, 오백오십오억, 육백육십팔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점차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비율 십칠 퍼센트 좋고요. 유보율 천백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명문제약과 고려제약 둘 중에 나는 어떤 종목을 택해야 될까라고 하면 당연히 실적이 좋은 고려제약을 좀 계속 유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흐름도 좋습니다. 추세 전환된 모습이고요. 저점 이백사십일 선을 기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현재 삼 일선과 오 일선을 타면서 고점 만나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우리가 또 치과 관련 종목 있죠.
오스템 임플란트라는 종목이 이미 좀 많이 높은 자리입니다. 월봉도 그렇고 연봉도 마찬가지로 이미 신고가 영역입니다. 흐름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매출액 보시면 육천삼백십육억, 올해 예정치 칠천오백구십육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네, 좀 줄어들긴 하지만 흑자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부채 비율은 사백팔 퍼센트 다소 높지만 유보율은 매우 높습니다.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다만 지금 매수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흐름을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덴티움도 마찬가지로 치과 관련 종목이고, 오스템 임플란트보다는 주가의 위치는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 전고점 요 라인을 지켜준다면 충분히 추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실적 보시면 이천이백구십칠억, 이천팔백구억이고 당기순이익도 점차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고요. 유보율은 삼천구백십오 퍼센트로 매우 좋습니다. 저는 치과 관련 종목으로 본다면 덴티움이라는 종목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볼 것 같고요. 그리고 제약 쪽에서는 고려제약, 그리고 아이큐어 종목을, 물론 아이큐어는 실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굳이 정한다면 고려제약, 네, 실적을 좀 기반으로 해서 정할 필요도 있겠죠. 유유제약도 좋죠. 지금 자리도 나쁘진 않은 모습이고요. 하나하나 보면서 보면 네, 실적이 이왕이면 좋은 종목이 좋으니까 이런 모습이고, 네, 피플바이오는 상장된 지 얼마가 안 됐습니다. 아이큐어, 명문제약, 고려제약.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 좋은 종목 그리고 차트 위치가 좋은 종목을 고르라고 하면 유유제약, 고려제약, 덴티움 요 세 종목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대선정책주 노인복지 관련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